이게 지금 지지미 고방 블라우스고요.
이게 그린 베이스예요.
가슴 단면 그린 컬러.
그린 베이스. 색상이 지금 화면에 잘 나오는지 모르겠네. 이건 그린 베이스고요. 요거는 약간 레드.
그린과 레드로.
네네네. 네.
지지미 고방 블라우스이고요. 그린, 레드 두 가지 컬러 있고요. 동생 들고 있는 게 그린이고요. 입고 있는 게 레드입니다.
네.
가슴 단면 55고요. 기장 57 이렇게 되고요. 이것도 보시면은 딱 정말 이너를 입기도 좋고 단독으로 지금 입으셔도 너무 좋고요. 원단감이 너무너무 좋습니다.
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딱 그런 색상. 색상이 되게 예뻐요. 왜냐하면 이 컬러 조합이 저희가 쉽게 생각하는 맨날 보는 그런 체크 컬러가 아니고 잘 보기 힘든 컬러 색상이어서 보셨을 적에 색깔 되게 독특한 예쁘다 그런 느낌 드실 거예요.
정말. 맞아요.
지금 요 레드도 와인 컬러랑 브라운, 그 다음에 약간 오렌지빛이랑 같이 섞여 있는 그런 색상이고요. 요것도 초록인데 초록 컬러에 지금 레드, 약간 붉은 밤 색상이 이렇게 지금 들어있습니다. 요런 컬러, 요런 컬러. 지지미 원단에 요런 컬러. 요거는 지금 이렇게 컬러.